안녕하세요. 그로스톨 코인 홀더분들 용왕입니다. 홀더분들, 지금 그로스톨 코인이 윗꼬리에 캔들을 만들면서 아직 매도를 못하셨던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지금 그로스톨 코인은 좀 전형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조금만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속에서 매수를 못하셨던 분들은 얼마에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매도에 대한 전략까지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먼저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1시간 봉으로 가가지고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홀더분들이 꼭 좀 기억을 하셨으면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지금 이 1시간 봉에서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갈 때 특징이 뭔지 혹시 보이십니까? 맞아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왔다라는 가장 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홀더분들한테 오늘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를 알려드릴 거예요. 대신에 우리 홀더분들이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래서 시원시원하게 우리가 급등의 흐름이 나올 때 최대한 비싸게 매도를 하는 전략까지 오늘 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4시간 봉으로 할게요. 이제 중요합니다. 자, 앞쪽에 거래량이라는 게 이제 터졌었죠. 그러면 뭐가 만들어지냐면 항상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코인은요, 이 매물대를 넘어갈 때 거래량이 터진다. 그러면은 바로 급등의 흐름으로 이어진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이유가 뭔지가 이제 중요한데, 자, 코인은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이에요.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건 매수할 사람들이 많다라는 뜻이고요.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매도를 누군가가 해 주어야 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러면은 지금 그로스톨 코인에서 앞쪽에 거래량이 터졌었던 흔적이 있네요. 뭐가 만들어졌어요? 맞아요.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가격이 얼마예요? 대략적으로 380원의 가격이 될 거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대는 바로 머리 위에 있습니다. 자, 330원의 가격이 이제 그로스톨 코인한테는 거래량이 빵하고 터지면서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전략이 뭐냐면 제가 두 가지로 압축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 위에 아까 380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380원의 가격대를 지나가면서 바로 돌파의 흐름이 나오는 이 시나리오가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380원 구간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눌림 조정 받고 재돌파하는 이거 두 가지의 그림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제 만약에 눌린다고 했을 때는 350원 구간까지, 이거는 먼저 올라가고 나서 우리가 다시 고민을 해도 되는 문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저는 그로스톨 코인을 만약에 조금 눌렸을 때 싸게 매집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혹시 계시다라고 하시면 저는 300원의 구간까지는 충분히 기다려 볼 만하다라고 정리를 할게요. 그래서 지금 그로스톨 코인은 사실 좀 전형적으로 급등하는 코인입니다. 뭐 중장기 관점으로 뭐 가져갈 만한 코인은 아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는 거고, 그냥 단기성으로 급등의 흐름이 나오면 그냥 알아서 매도하고 떠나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좀 그로스톨 코인으로 조금 더 비싸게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은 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010-5769-9123입니다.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그로스톨 코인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지금 얼마에 매수를 하면 되는지 그리고 매도할 건지 이거 실시간 타점 잡아가지고 알려드릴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전형적으로 급등하는 코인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린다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번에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비슷하게 제로지라는 코인도 한번 공략을 했어요. 영상 잠깐만 보시면 2034원 일대입니다. 자, 당시 영상 속에서 뭐라고 했었냐면 여기 가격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2050원에서 2100원의 가격이요. 아마 이 가격을 지나갈 때 거래량이 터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진짜 신기하게 2100원의 가격대를 지나가면서 거래량이 빵 하고 터졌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당시 고가가요, 여기 얼마였었냐면 당시 2834원이었습니다. 제 영상을 보셨으면 약 30% 정도의 단기 수익을 충분히 챙겨가셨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010-5769-9123이요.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 그로스톨 코인 구독자분들한테 실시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매수가랑 매도가랑 지정해가지고 바로바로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매매하시는데 어렵지 않게 따라오실 거니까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그로스톨 코인 홀더분들, 지금처럼 이렇게 좀 시장이 재미가 없을 때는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을 공략을 하신 거 진짜 잘하신 거니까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만 한번 매수 매도 해보시면은 매매하시는 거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자, 저는 지금까지 용왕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